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는 홍릉수목원으로 나무 보러 왔습니다. 나무에 팝콘을 걸어 놓은 듯한 흰 배롱나무를 만났습니다. 배롱나무는 붉은색인데요. 자미화라고도 하는데 붉은 배롱나무의 변이라고 합니다. 저 무수한 꽃봉오리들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연이어서 피기 때문에 백 일까지 꽃을 볼 수 있다고 해서 백일홍나무라고도 해요. 만질만질한 수피를 어, 손으로 긁으면 잎이 움직인다고 해서 간지럼나무라고도 한답니다. 박주가리 예쁜 꽃이 피었어요. 좋은 향기를 내주었던 기억이 있어서 끙끙거렸는데 비 온 뒤라 그런지 향을 못 느끼겠네요. 좀 더 화려하게 풍성하게 피어오른 녀석을 만나면 올해도 박주가리 향에 취해보렵니다. 박하 꽃도 올라왔네요. 층층으로 앙증맞게 모여있는 꽃. 잠시 민트향을 흡입해 봅니다. 예전에 가죽 염색하는 곳에 견학 갔었는데 입구에서 박하잎을 나눠주더라고요. 코에 쑤셔 넣고 그 공장 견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식물 이름들이 궁금해서 해설사 선생님을 따라 나선 적이 있었는데요. 닭이장풀 앞에 서시더니 어, 꽃을 가리키면서 미키마우스가 연상되시죠? 했던 말씀이 그 이 닭이장풀 꽃을 볼 때마다 떠오릅니다. 달개비라고도 하죠. 흔하면서도 작정을 하고 봐야 우리 눈에 보이는 듯해요. 초롱꽃과의 모싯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아주 옅은 자주빛을 띠는 것 같아요. 모싯잎은 식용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대요. 음, 모싯잎을 고기와 함께 쌈으로 싸먹기도 하고요. 또 차로 이용하기도 한답니다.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키가 큰 나구송인데요. 마침 열매가 낮은 곳에 매달려 있어서 접사해 보았습니다. 가끔 고개를 한껏 제끼고 올려다보곤 하는 아주 큰 녀석인데요. 메타세콰이어랑 항상 헷갈려요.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로 얼추 짐작을 하곤 하는데요. 가을에 깃털 모양의 낙엽이 지는 관계로 상록수가 아닌 낙엽수래요. 그래서 낙엽 침엽 교목이라고 분류되지요. 제가 활엽수원으로 이동을 해서 들어왔는데요. 꽃이 핀 나무가 있어서 눈에 띄어서 와봤습니다. 좀목형이라고 하네, 하네요. 음, 큰 교목은 아니고 관목인 것 같은데요. 옆으로 많이 퍼져 있어요. 음, 잎은 다섯 장씩 되어 있고요. 결각이 심한 것도 있고 결각이 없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나무에 비해서 덩치가 작다고 해서 좀목형이라는 이름을 얻었대요. 꽃이 산발적으로 많이 피어 있습니다. 잎을 좀 당겨 보았습니다. 잎이 살짝살짝 결각이 져 있지요. 이 잎은 거치가 크게 더 많이 생겨 있어요. 검색해보니 좀목형은 잎의 변이가 심하다고 하네요. 문배나무 표지판을 찍어보았습니다. 이곳 홍릉수목원에서 처음 발견된 문배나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식물을 발견하여 이름을 붙이게 되는 나무를 기준 표본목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삼십오 년 현재의 위치에서 처음 발견되었대요. 산돌배나무의 변종으로 산돌배나무에 비해서 꽃, 꽃이 큰 것이 차이점이랍니다.
오갈피 나무는 두릅나무과예요. 중국이 원산지로 한반도 전역에 분포되어 있대요. 잎자루에서 나온 잎이 다섯 장의 작은 잎으로 갈라져서 오갈피나무라고 부른대요. 예로부터 불로장생, 자양강장의 약초이고 인삼과 비교할 만큼 탁월한 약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베리아 인삼이라고도 한대요. 팔월 중순부터 꽃이 핀다고 하니 꽃이 핀 모습도 찾아와서 봐야겠어요. 인동과의 낙엽 활엽 관목인 괴불나무가 꽃이 지고 앙증맞게 열매를 맺고 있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꽃도 예쁘고 열매도 익으면 빨갛게 오래 매달려 있어서 공원이나 정원에 정원수로 자주 쓰이는 나무래요. 꽃이 노리개 같아서 또 열매의 모양을 보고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괴불나무. 열매가 한 쌍, 두 쌍 이렇게 있네요. 마주나게 되어 있는 잎자루 끝에 한 쌍씩 매달려 있습니다. 감나무과 고염나무를 만났습니다. 고염나무는 암수 딴그루예요. 고염나무 꽃이 예쁘게 피어 있을 때 사진에 담아두었던 나무가 있었는데요. 그 나무는 수그루였네요. 고염이 하나도 안 매달려 있더라고요. 그, 그걸 보고서야 아, 암수 땀그루였구나 알았어요. 다른 장소에서 고염을 주렁주렁 달고 있는 암크루를 만났습니다. 저는 고염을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럴듯한 가시 때문인지 옛날에 집 울타리용으로 많이 심겨졌다는 탱자나무입니다. 탱자를 듬직하게 매달고 있는데요. 그냥은 시고 쓰고 떫어서 먹을 수 없는 그림의 떡 같은 열매지요. 그렇지만 그 탱자 열매의 약성이 좋아서 약재로는 많이 쓰인답니다.
저는 오늘 처음으로 탱자잎을 가까이에서 봤는데요. 탱자잎도 잎자루가 날개가 있네요. 참 오묘합니다. 구골나무는 물푸레나무과 상록 관목이랍니다. 홍릉숲 구골나무는 무늬가 있어요. 개화 시기가 십일월이라고 합니다. 푸르게 노지월동이 되는 녀석이니까 추운 겨울에 한결 빛이 나겠어요. 구골나무의 전체적인 수형입니다. 병물개암나무입니다. 처음 보는 열매라서 신기했습니다. 개암나무 열매랑은 사뭇 다른 모습이었어요. 잎이 개암나무 잎과 거의 비슷한데 열매는 완전 딴판이라 신기해요. 새 주둥이를 닮은 것 같기도 해요. 호리병 모양이 연상돼서 병자가 붙은 거라고 하네요. 참개암나무, 물개암나무, 병물개암나무 이렇게 세 가지 개암나무 열매는 모두 비슷합니다. 꼬리가 길게 빠진 모습이에요.
중국과 히말라야 경계 부근에서 서식하던 옻나무를 들여온 이후에 야생화가 되어서 한반도 전역에 퍼졌다고 해요. 히말라야 출신이라 서늘한 환경에서 잘 자란대요. 오, 유월에 꽃이 피었었고 지금은 열매를 매달고 있어요. 옻나무 하면 옷닥이 생각나죠? 그리고 나무 수액은 도료로 사용되어 나전칠기가 생각나고요. 옷에 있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이 체내에 흡수되면 각종 독성 성분을 만들어서 피부질환을 유발하는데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무를 잘 봐두, 봐두셨다가 산에서 이 녀석을 만나면 만지지 마세요. 오늘 제가 제일 처음 만난 나무가 수피가 매끄러운 배롱나무였는데요. 제가 지금은 또 수피가 회백색이면서 매끄러운 사람주 나무 아래에 있습니다. 옛 선인들께서 입으시던 복장의 색이랑 비슷하기도 하여서 주위가 어둑해지는 밤에는 꼭 이 나무 서 있는 모습이 사람 서 있는 듯 했다고 해요. 배롱나무는 알몸이 서 있는 듯 민망하고 사람주나무는 복장을 갖추고 서 있는 사람의 모습이고요. 이곳에 올 때마다 신기한 숲이만 만져보고 가곤 했는데 오늘은 열매를 매단 모습을 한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가을엔 단풍도 예쁘답니다.